자, 여기가 이제 빈홈 아파트입니다. 지금 오늘 이사를 해서 이쪽 이제 아파트 쪽으로 나왔는데, 방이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자, 붙박이 하나 있고, 여기가 이제 작은 화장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방. 이렇게 붙박이 있고, 이 안방 안에는 이제 화장실하고 욕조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하고 이제 화장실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또 작은 방 2. 이제 방 이게 여기 집이 이제 빈홈, 하노이에 있는 빈홈 그 디캐피탈이라는 아파트 방 3개 풀옵션이에요. 여기 월세 가격이 한 2,500만 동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이 넘어요. 여기 월세가. 궁금하시잖아요? 임대 비용이 얼만지. View. 이렇게 이제 냉장고부터 시작을 해서 싹 다 풀옵션입니다. 옵션도 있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 view 베란다. 지금 오늘 이사를 해갖고 이제 아직 다 준비가 안 돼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오늘은 저기 하노이에 있는 아파트가 대략적인 시세라든지 이런 것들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파트 촬영 좀 하고 있습니다. 세탁기하고 건조기, 베란다 나가니까 베란다 이렇게 있고. 아직 지금 이제 이사를 하고 있어갖고 지저분합니다. 한국에 있는 분들이 좀 궁금하시잖아요. 베트남 아파트 비용이 얼마인지. 여기가 빈홈이라는 곳입니다. 좀 고급형 아파트예요.
쇼핑센터.
빈컴, 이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낭이라든지 이렇게 여행 오신 분들은. 그래서 이 아파트 앞에는 항상 빈컴 쇼핑몰이 있고 한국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이 삽니다. 네, 인기가 많은 곳 중 한 곳이에요. 그렇다고 아파트 비용이 제일 비싸냐? 그것도 아니고 아파트 단지가 한 7개 정도 있습니다. 140. 아까 거기 본 데가 월세가 140만 원. 3룸 풀옵션이 비싸죠? <laughs> 그런데 재밌는 거는 저거는 비싼 것도 아니에요. 여기 하노이 아파트 보면 저희가 다음 주가 아니, 다다음 주 정도에 진짜 비싼 아파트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세가 몇백 가는 비싸요. 저희 같은 서민들 같은 경우는 꿈도 못 꾸죠. 뭐 140만 원 주고 한 달에 어떻게 살아? 그죠? 어우, 비싸.
근데 여기 일반 아파트도 최소 50에서 한 70, 80 하니까, 아, 좀 살라 그러면 이해는 해야지 뭐. 방콕은 안 그러나? 방콕도 저 콘도 빌리면 비싸잖아요. 방콕도 콘도 빌리면 비싸고, 캄보디아도 그 수도 가면 비싸잖아. 여기도 어찌됐든 여기 베트남 수도 하노이 아닙니까? 내가 예전에 이런 걸 들은 적이 있어. 그 아파트, 베트남 아파트 하나 한 비싸지도 않아. 한 1,000만 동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새끼가 베트남까지 기어 들어가갖고 여기서 살 거면은 막 지랄하고 난장 까더라고.
여기 지금 1,000만 동이면 스튜디오밖에 못 가.
50만 원, 60만 원, 지금 50만 원, 60만 원에 원룸도 없어요, 원룸도.
스튜디오도 없어.
근데 이거는 물가가 아니고 대출 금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잖아. 집주인은 금리 오르면은 그 월세를 사는 사람, 세입자한테 부과해야지. 그래서 그래요. 여기 빈컴으로 왔는데 여기 이제 신한은행 저 ATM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 좀 찾고 올게요. 와, 시원하다. 휴. 들어오니까 너무 시원하네. 유니클로도 있고 옷가게도 있고. 그 아파트 옆에 이렇게 쇼핑센터가 좋은 데가 있으니까 여기가 인기가 많은 거예요. 저 보면은 저 마트 큰 데도 있고, 뭐 없는 게 없어. 다 있어 이게. 캘리포니아라고 프랜차이즈 헬스장입니다. 피트니스. 트레이너는 몸 좋아. 이렇게 이제 헬스장 끌어놓고 하루 가갖고 지금 끝났겠지? 3개월치 끊었는데 하루 갔습니다. 아이, 돈 아까워. 무제한 떡볶이 같은 거 있죠? 그 시간 정해서 먹는 거. 여기 줄 서서 먹습니다. 이게 싸, 이게 그나마 이게. 이제 백종원 선생님 식당인데 보면 새마을 식당, 홍콩 반점, 백판 뭐 이렇게 해갖고 철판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오늘 먹을 게 아니라서 그래도 간단하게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다 써. 여기 한 층. 한 층을 다 써. 지금 런치 저기 휴식 타이밍이니까 이렇게 새마을 식당. 그죠? 이렇게. 그래도 밥 시간이 아니니까 이렇게 식당입니다. 근데 가격은 한국하고 똑같아요, <laughs> 선생님들. 간혹 7분 김치찌개 땡길 때 여기 와서 그 연탄 불고기랑 해서 같이 먹어요.
네. 인사를 해갖고 깜짝 놀랐네, 진짜. 웃기네. 인사를 하고. 자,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 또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